타이거 900 할인한대. 반갑다. 남구게이다. 지난 연말에 저희 그거 했었거든요. 2024 남구게이 시승차 이상형 월드컵 했었는데 그 1년 동안 시승한 차량 17개 가지고 16강을 했습니다. 거기서 타이거 900이 우승을 했고요. 그걸 보고 트라이엄프 코리아 마케팅팀에서 연락을 주셨어요. 역시 이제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작에 이랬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너무 늦게 또 연락을 주셨다. 하지만 트라이엄프 마케팅팀이 역시 일을 잘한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반갑다, 남구게이다. 이상형 등극 기념으로 타이거 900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하면 어떻겠냐 라고 제안을 주셔서 저희가 기꺼이 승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모션이 진행되게 됐고요. 간단하게 프로모션 계속 이렇게 해야 할까요? <laughs> 그래서 기간은 1월 15일부터 1월 31일까지 약 보름간 진행하게 됐고요. 프로모션 혜택은 15% 할인, 그리고 3박스, 어드벤처면 3박스는 무조건 있어야 되죠. 3박스를 무상으로 증정하는 내용입니다. 네, 먼저 타이거 900 GT 프로는 정가가 2,136만원인데 320만원 할인해서 1,815만원에 판매하고, 탑박스, 사이드박스, rack까지 이거 3개 하면은 360만원이거든요. <laughs> 이거 너무 웃기게 나오네. 모니터가 보이는데. 이게 360만원이거든요. 근데 <laughs> 이걸 무상으로 증정하니까 680만원에 달하는 혜택을 그냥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랠리 프로는 원가가 2,219만원인데 333만원 할인해서 1,886만원에 판매됩니다. 마찬가지로 3박스 공짜. 이번 이벤트는 바이커즈랩 구독자, 유튜버가 아니라 <laughs> 바이커즈랩 구독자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별도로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영상 댓글에 남겨놓을 거거든요. 링크를. 그 링크 들어가셔서 간단한 개인정보 남겨주시면은 그냥 참가 신청은 완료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전국 트라이엄프 모터사이클 딜러에서 연락을 드릴 거예요. 대수가 <laughs> 많지 않습니다. 딱 7대밖에 안 남았어요. GT 프로 5대, 랠리 프로 2대 이렇게 있고, 컬러는 GT 프로 블루가 4대, 화이트 1대, 랠리 프로는 샌드스톰, 샌드스톰 컬러 2대 이렇게 해서 총 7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량 판매가 되면은 희망자에 한해서 남구게이와 함께하는 타이거 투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이 또 참여해 주시고, 이거 또 좋은 기회잖아요. 이번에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이제 이게 타이거 이거 7대 다 팔리면은 이제 다음에 들어올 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상반기? 아니면은 더 늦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거의 한 700만 원 상당의 혜택이 제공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제가 왜 타이거 900을 왜 이상형으로 꼽게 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모터사이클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일단 좀 편한 걸 좋아합니다. 좀 편한 자세에서 이렇게 느긋하게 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원래 좋아했던 게 어드벤처랑 크루저였는데, 그런데 또 핸들링이 가벼운 거를 무조건 선호해요. 무조건 핸들링이 가벼워야지 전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고개만 휙 돌리면 알아서 막 휙휙 돌아가는 그런 차종들 있잖아요. 그런 차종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핸들링이 가벼워야 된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저는 풀옵션을 좋아합니다. 차도 제가 경차 타는데 풀옵션을 샀어요. 저는 깡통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있는 거에서 옵션 다 들어간 걸 좋아해요. 게다가 그 옵션들을 또 다 사용한단 말이죠. 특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는 오토바이를 나중에 사게 되면은 무조건 열선 시트랑 열선 그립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 자동차에도 열선 시트랑 열선 그립 없으면 불편한데, 오토바이는 그 열선 시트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열선 시트, 열선 그립이 있어야 된다. 이건 진짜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걸 또 중요하게 생각했고, 또 출력은 한 100마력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한 6, 70마력만 돼도 나쁘진 않은데, 거기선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고, 한 100마력 정도가 되면은 이제 다 쓸 수 있고 딱 재밌게 탈 수 있는 정도? 한 150마력 넘어가면 전 그때부터는 체감이 잘 안 돼요. 사실 150마력만 돼도 꽤 버겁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뭐 한 100마력 정도. 요런 요건들, 편하고 핸들링 가볍고 옵션 풍부하고 100마력 정도의 딱 그걸 생각하니까 타이거 900이 딱 그 포지션에 있더라고요. 게다가 또 가격이 접근 가능해야 되는데, 리터급으로 가면은 이제 뭐 한 3천만 원 넘어간단 말이죠. 근데 타이거 900은 지금 프로모션 해가지고 이제 1,800만 원이니까 어느 정도 가격이 그래도 현실성이 있다. 그래도 좀 부담이 되는 금액이긴 하지만 그나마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 있다. 그래가지고 타이거 900을 이번에 이상형으로 뽑게 됐습니다. 근데 저랑 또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분들한테 이제 타이거 900 이번에 구매하시면은 나쁘지 않은 조건이거든요. 지금 3박스도 무료로 드리니까. 그래서 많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정말 재밌게 탔었고, 사실 이걸 스페인에 가서 탔거든요. 그 현지 시승을 했을 때. 오프로드도 타보고 on-road도 타보고 멀리까지도 나갔다 와보고, 그때 당시에 기온이 뭐 한 영상 5도에서 10도 정도였어요. 조금 쌀쌀한 날씨였는데도 불구하고 열선 그립이랑 열선 시트 타니까 정말 재밌게 탔었어요. 특히 좋았던 거는 저속 컨트롤이 정말 좋았는데 얘가 꽤 등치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생각보다 한 시트 고도 한 810mm 정도 되고, 그런데 이게 보는 거랑 다르게 너무 핸들링이 가볍더라고요. 저속에서 특히 컨트롤할 때 클러치 레버도 너무 가벼워가지고 저속에서 컨트롤하기 좋았다. 오프로드에서 타기 좋았다. 그 자료 사진이랑 영상 같은 게 다 있거든요. 제가 오프로드를 막 그렇게 스페셜하게 잘 타는 편이 아닌데도 와, 이거 정말 쉽게 탈 수 있구나. 거의 뭐 한 미들급 이하 뭐 진짜 그 정도 될 정도로 너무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무게중심도 정말 낮았어요. 그래서 더 컨트롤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인상이 좋게 남아있어서 이상형으로 꼽게 됐습니다. 저도 정말 구매하고 싶은 바이크예요. 요 트라이엄프 3기통 엔진 정말 재밌습니다. 이상입니다.